숲종이 친구들.
종이컵, 종이빨대, 색지, 스티커, 폼폼이, 가위풀, 목공풀 준비해요. 종이컵으로 회전목마의 밑판을 만들어요. 종이컵에 동그라미 스티커, 스팽글로 장식해주세요. 스팽글은 아이들이 목공풀로도 쉽게 붙일 수 있어요. 색지를 띠 모양으로 잘라 봉의 장식으로 사용할 깃발을 만들어요. 자른 색지 가운데 나무 막대를 놓고 반으로 접어 붙여주세요. 끝을 깃발 모양으로 오려준 뒤에 폼폼이 위에 꽂을 수 있게 나무 막대를 사선으로 잘라줄게요. 아이들은 이쑤시개를 이용해도 좋아요. 막대 끝에 목공풀을 발라 폼폼이 위에 꽂아주세요. 폼폼이 아래에 목공풀을 발라 빨대 위에 붙여주세요. 회전목마에 말을 만들어 볼게요. 색지를 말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아이들은 말 모양으로 그림을 먼저 그려서 색칠이나 장식을 한 뒤에 오려서 사용해도 좋아요.
말의 장식을 만들어요. 먼저 말의 안장을 만들어요. 색지를 둥글게 반원으로 오려준 뒤에 레이스 장식을 해줄게요. 레이스 장식은 도일리 페이퍼의 바깥쪽을 오려서 사용할게요. 안장의 둥근 라인을 따라 도일리 페이퍼를 붙여주세요. 만들어준 안장은 말의 등 쪽에 붙여주세요. 머리에 나뭇잎 장식을 만들어요. 초록색 지를 반으로 접어서 나뭇잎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사선으로 접어 나뭇잎의 잎맥도 만들어요. 만들어준 나뭇잎은 머리 뒤쪽에 붙여주세요. 이제 조립해 볼게요. 종이컵 뒷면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요. 여기에 종이빨대로 만든 회전목마에 봉을 꽂아주세요. 종이빨대에 목공풀을 발라 말을 붙여주면 회전목마 완성!
숲종이 TV.